공수처가 채상병 순직 사건 수사 외압 의혹과 관련해 용산 대통령실과 국가안보실에 대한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 공수처는 오늘 오전 대통령실에 검사와 수사관들을 보내 강제 수사에 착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공수처는 당시 해병대 수사단장이던 박정훈 대령이 수사 외압 의혹의 배후로 제기한 이른바 브이아이피 격노설을 확인하는 차원에서 압수수색에 나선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바로 국방부 장관 연락해야 돼갖고 막 꽝꽝꽝꽝 했다고 하길래 내가 정확히 물어 사령관 그 브이아이피가 얘기한 거 맞냐 고개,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더라고.
예, 예.
공수처는 이번 압수수색 영장을 서울중앙지법에 청구해 발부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영장에는 윤 전 대통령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의 피의자로 적시된 걸로 확인됐습니다. 대통령실 유선번호와 통화한 기록이 있는 이종섭 당시 국방장관 등도 압수수색 영장의 피의자로 함께 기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